사구와 쓰리쿠션의 차이가, 가장 큰 차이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빡이 없는 거? 빡이 없는 거?
<laughs> 요거예요, 요거. 요거 한번 보세요. 요거, 요거 오늘 레슨을 하겠습니다.
네.
예. 하나의 공을 치기 위해서 삼 요소가 있죠? 삼 요소. 당구의 삼 요소. 두께, 두께, 회전, 회전,
들어.
스트로크, 스트로크. 회전은 이제 팁이나 당점이라고도 얘기하죠.
네.
당점. 스트로크 같은 경우는 이제 샷이라고도 얘기하고, 오늘 쳐야 될 공은 처음에 이제 기준 잡는 두께. 두께는 이분의 일 두께를 기준으로 잡을 거예요. 이분의 일 두께라는 건 공이 반이 겹쳐져 가지고 치면 되는 건 거잖아요.
네.
그럼 어떻게 기준을 잡으면 되냐면, 공이 이렇게 되게 치면 되잖아요.
네.
그러면 어 우리가 큐를 마지막 그 팁을 요 앞에 일적구에 요 끝에 면 있죠.
네.
끝에 면 여기를 겨냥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오늘 칠 거가 회전은 무팁 상단이란 말이에요. 공의 변화가 발생이 안 되는 무팁을 칠, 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치시는 게 오늘 두께와 회전입니다. 그 다음 이제 스트로크는 뭐냐? 아주 기본적인 스트로크, 등가속 스트로크. 그냥 큐무게만 이용해서 사용하는 등가속 스트로크. 사실은 가속이고 등속이고 사실은 다 등가속이에요. 혹시 사구를 쳐, 쳐보셨으니까 사구와 쓰리쿠션의 차이가, 가장 큰 차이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빡이 없는 거? 빡이 없는 거?
<laughs> 제가 생각할 때는 일적구를 이기냐 지냐의 차이가 가장 큰 것 같아요.
네.
사구 같은 경우는 살짝 보여드리면 그야말로 등속이라는 게 있을 수가 있죠. 등속이 뭐냐? 똑같은 속력이라는 거잖아요. 등가속은 이렇게 출발하면서 딱 마무리가 이렇게 되지는, 되지는, 그러니까 등속으로 출발하지만 항상 끝에 가속이 지워지는 거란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음, 이런 one bank shot이 있어도 이걸 사구적으로 친다면 등속으로 그야말로 이렇게 이렇게 치면 일적구의 힘을 다 뺏겨버리고 아무런 거에 이게 남는 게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똑같은 걸 치더라도 쓰리쿠션에서는 마지막에 등속으로 가다가 등가속으로 살짝이라도 이렇게 마무리를 져주셔야 돼. 보세요.
일적구한테 안, 앉은 느낌이 들지요?
네.
이게 이제 사구와 그 쓰리쿠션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근데 오늘은 어찌됐든 기본 스트로크, 큐무게만 이용해서 등가속으로 쭉 팔로우 해주는 백스윙 한 만큼 나가시면 돼요. 짧은 거면 짧게 왔으면은 짧게 나가고, 길게 왔으면 길게 나가고, 요 기본 스트로크 가지고 오늘은 쳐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팁에 대한 개념을 먼저 살짝 한번 말씀드리고 해야 되겠다. 팁도 치는 사람마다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저 시침으로 팁을 많이 써요.
음,
시침으로. 저 같은 경우는 요정, 요 안에서, 요 안에서 쓰는 당점을 많이 쓰는데, 여기가 열두 시, 열두 시, 그 다음, 아, 느낌 팁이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네네네.
느낌 팁, 살짝 느낌만 주는 거예요.
네.
반팁이랑은 개념이 다릅니다.
맞아.
반팁은 영 점 오 분, 오 분, 분, 분침으로 오 분, 오 분을 가리키는 거고, 요거 한 시, 한 시, 열한 시가 원팁이 되겠죠? 한 시, 열한 시가 원팁, 그 다음 한 시 반 정도가 뭐 원팁 반, 투팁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런 식으로 되고, 오늘은 요 정도, 요 정도의 팁만 아마 사용을 하게 될 거예요.
네.
어, 당구대가 큰, 어, 정, 정사각형 두 개를 엮어 놓은 거라는 건 알고 계시죠? 이게 또 다른 정사각형입니다. 참. 자, 그럼 사구 실력을 한번 발휘해 보실게요.
네.
자, 이렇게 사십오 도로 가죠. 여기 한번 일자로 한번 놔보시겠어요? 이분의 일 맞출 수 있는 각을 한번 상정해 보세요. 요 사구 두께는 이분의 일 두께입니다. 한번 맞춰보세요. 부드럽게, 부드럽게 백스윙 한 만큼만 나가면 됩니다. 예.
좀 얇다.
좀 얇죠? 어, 그러니까 막연하게 사십오 도로 오는 요 각도에 요렇게 길게 치는 앞돌리기 기준을 오늘 잡아볼 거예요. 요렇게 됐을 때 요 일적구가, 일적구가 요 안에 어디에 있든 비슷하게 올 수 있는 그 기준인 거예요. 신기하죠? 그럼 이 공이 아, 내 수구예요. 수구라고 치고 요렇게 이제 공이 갈 거 아닙니까?
네.
이렇게 했을 때 어디로 가는지 요 정도 가죠? 한 이 정도에서 쳐볼게요. 이 정도면 한 이 정도로 형성이 되겠죠?
네.
이렇게 가고
네.
한 요 정도로 쳐볼게요. 다 비슷하게 가죠?
네.
대충 요 언저리로 떨어지고 요 언저리로 온다는 얘기예요. 그럼 공을 한번 제가 직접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자로 있는 공이 아니고 살짝 빠져야 되겠죠? 반두께를 치려면, 이분의 일을 치려면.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분의 일 두께를 중, 중상단을 주고서 한번 쳐볼게요. 하나, 둘.
이 근처 오죠?
네.
빠지진 않겠지. <laughs> 요걸 잘 맞았다.
네.
어쨌든 이렇게 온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든. 요걸 한번 일단 한번 쳐보실게요. 황금 두께를 치면은 공이 무난하게 갈 수 있다.
네.
일 쿠션까지. 그러니까 그 이분의 일 두께라는 건 생각보다 라라님 생각보다 더 두꺼울 수도 있어요.
네.
그렇게 쳐도 어, 오차 허용치가 크기 때문에 잘 오니까 한번 이분의 일 두께를 잘 쳐보세요. 중상단 너무 높지 않게, 너무 높지 않게 힘을 좀 내셔야 돼요.
좀 얇은데?
음, 그죠. 얇게 치실 것 같아서 제가 미리 말씀드린 거예요.
네.
보통 반두께를 이렇게 겨냥을 하는데 대체로 그 반두께를 잘 못 치세요. 이건 지금 두께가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요 팁이 저기 걸쳐 있는지에 대해서 집중하시고 두께를 잡, 잡으시는 게 좋아요. 어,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온다는 얘기예요.
네.
이게 공이 이쪽에 있어도 되고 이쪽에 있어도 되고, 다만 전제 조건은 일자.
네.
일자로 내가 반두께를 칠 수 있는 각일 때. 근데 이게 이제 이쪽으로 갈수록 조금 그 각이 힘들어져요.
네.
왜, 왜 힘들어질까요?
음, 얇게 치야 돼요.
아니요, 치는 방법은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이게 공이라는 게 맞고서 이렇게 일자로 내려오는 게 사실은 아니거든요. 맞고서 이렇게 살짝 휜단 말이에요. 휘는데 휘기 전에 이 고-, 여기를 맞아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쪽, 근데 맞았는데 이쪽에서 또 투쿠션이 또 빨리 가지 못하게 붙잡아 버리는 형국이 되는 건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쪽으로 올수록 이렇게 길게 안 오고 조금 짧아져요. 짧아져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짧아지죠?
반 친 거예요?
예?
반 친 거예요?
판쳤죠? 좀 짧아지죠?
네.
그러니까 좀 전에 설명한 거에 그 효과가 나오는 느낌을 혹시 받으셨나요?
네네.
그러면은 이쪽에 있을 때 똑같은 상황이야. 일자야. 그럼 이쪽에 있을 때는 똑같이 비슷하게 저기 오게 하려면 어떤 식으로 좀 치면 될까요?
조금 더 얇게.
아, 그 방법도 있을 테고 좀 더 부드럽게.
아, 네.
보세요. 길게 오죠.
네.
이런 느낌으로 이제 부드럽게 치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번에 똑같은 상황입니다. 똑같은 상황에 일적구의 위치가 변해요. 일적구의 위치가 이렇게 변했어요. 여기에선 한 칸 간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에서 이제 그 아까 얘기한 팔분의 삼의 두께의 개념이 나오는 거예요.
음.
이렇게 한 칸이 변하면 이렇게 기준 잡은 거에서
그만큼 좀 더 얇게 치면 돼요.
어, 두 개를 조정해서 칠 수가 있어요. 두께를 조정해서 칠 수도 있을 거고 회전을 조절할 수도 있겠죠. 이런 것들도 하나씩 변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하나가 저쪽으로 올라갔으니까 팔분의 사에서 팔분의 삼을 쳐주시면 되겠죠.
음. 네.
또 하나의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회전은 두께는 이분의 일을 고정한 상태에서 팁을 마이너스로, 어, 마이너스는 사실 그 민감한 부분이 있어서 꼭 한 팁까지는 안 주셔도 돼요.
회전을 반대. 네. 네.
그리고 그 이상을 줘야 될 만한 상황도 별로 없고, 그러니까 영 점 오 팁 정도 하면서 이분의 일을 치시면 되겠죠.
네.
뭐 둘 중에 그 첫 번째 걸 택해서 한번 쳐보시겠어요?
첫 번째 거요?
첫 번째 거가 이제 팔분의 삼 치는 거죠.
네.
팔분의 삼 잘 치셨어요. 예. 사실은 두께를 그렇게 얇게 치는 게 여자분들한테 좋아요. 왜겠어요? 두께를 많이 치면 많이 칠수록 일적구에
속력이 좀 느려.
내 힘을 뺏기잖아.
네, 네.
내 힘을 뺏기잖아요. 첫 번째 방법이 라라님한테는 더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방법으로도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이분의 일을 치면서 약간의 마이너스 팁을 주는 거였죠. 하나, 둘. 이렇게 예민해요. 마이너스를 주는 거는. 예. 제 변명을 이렇게 하는 거죠. 자, 하나, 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coughs> 첫 번째 방법을 하시면 되고, 자, 또 하나가 달라졌어요. 더 올라갔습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팔분의 이.
팔분의 이, 팔분의 이는 사분의 일이죠?
네.
아, 무상단을 주고, 어, 사분의 일을 치셔도 되고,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네.
두께를 자꾸 얇게 얇게 가지고 가면
네.
공의 변화가 커진다.
음.
민감해지는 거예요.
그럼 팔분의 삼으로 하고 살짝 이쪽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치셔도 되고.
네.
근데 내가 두께에 자신 있다. 아, 뭐 사분의 일 정도 치는 게 뭐 크게 어렵나? 하면은 그렇게 치셔도 되고, 그 두 개 중에 이제 선택해가지고 치시면 되는 건 거죠.
네.
한번 편하실 대로 한번 쳐보세요.
어, 이게 지금 팔분의 삼으로 치면서 약간의 마이너스 팁 준 거죠?
네, 네.
이게 가장 좋은 초이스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평소에 상단 주는 버릇이 돼 있기 때문에 이게 편한 거예요.
음,
그게 굉장히 제가 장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게 장점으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단을 저버릇 해가지고 쳐는 사람들은 두께를 얇게 써가지고 치려고 하게 되거든요.
네.
어, 여기서 이제 빛을 발하네요. 왜냐면 그 황금 두께에서 벗어나지 않으니까 공이 크게 변화 없이 원포인트로 이제 간다는 거죠. 여기까지가 일단 앞돌리기 어, 레슨 일 편입니다.